자, 다음 사백팔십 번. 사 콤마 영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어, 로그랑 만나는 점을 B라 하고, 자, B부터 한번 찾아볼까? 먼저 X축, Y축 한번 그려보자. X축, Y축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로그 그래프 로그 이엑스 이렇게 있고 사 콤마 영을 지나고 어, 여기 사 콤마 영이라 하자. Y축에 평행한 직선이라 했네, 맞지? 이렇게 사 콤마 영. 그러면 얘가 y는 로그 이의 x니까 사를 넣으면 얼마가 되겠어? 이가 되겠지. 아, B점은 사 콤마 이구나. A가, A가 사 콤마 영. 어, 여기 A가 사 콤마 영. 그리고 y는 이의 x 더하기 일, 일 승 더하기 일 그래프랑 만나는 점, 얘는 어떻게 되나 하면은 y는 이의 x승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일, y축으로 플러스 일 이동해가지고 y는 이의 x 음, 플러스 일 더하기 일 이렇게 그래프를 만든 거잖아, 맞지? 자, 요 그래프 y는 이의 x승 그래프가 y는 로그 이의 x승 그래프랑 역함수지, 맞지? 그리고 역함수에서 다시 평행 이동을 한 거잖아. 그래서 아, 요거는 내가 그래프를 몇 번 그려보니까 바로 매끄럽게 잘 안 그려져서 여기 자, 요 그래프 있는 거 가져왔어. 한번 보자. 자, 먼저 y는 로그 이, 로그 이의 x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. 그리고 지금 그리는 y는 이의 x 더하기 일 플러스 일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 거야. 그래서 어, 얘가 말한 게 이거지. 사 콤마 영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점이 만나는 점 여기가 B고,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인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얘랑 만나는 점이 C다. 그리고 A는 여기 있다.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한 거라고. 그래서 우리는 이, 이, 그 그래프 평행이동 성질을 이용한 거지. 먼저 y는 이의 x승 그래프를 평행이동했다 했잖아. 맞지? 그래서 이의 x승 더하기 일 플러스 일 그래프가 나왔는데 얘는 로그로 보면 y는 로그 이의 자, 지수일 때 x축으로 마이너스 일, y축으로 일이면 로그로 바뀌면 반대로 되지. y축으로 마이너스 일, x축으로 플러스 일 이동되지. 그래서 식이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고. 그래서 이 그래프가 얘가 되는 거야. 얘랑 얘랑 역함수라고. 됐어? 자, 이 그래프는 원래 있는 로그 이의 x승 그래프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이동한 거야. 알고 있는 사 콤마 영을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이렇게 이동을 시켰다고. 맞지? 그래서 얘 점이 오 콤마 일이 되는 거지.
이 직선 그래프 자체가 어 누구 사 이를 지나면서 y 마이너스 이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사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이잖아, 맞지? 됐나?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오 일이랑 여기 있는 C점이랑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네. 이 두 개의 빨간색 그래프가 역함수 관계니까. 그래서 C점이 일 오라는 걸 찾아낸다고. 그러면 점 세 개 다 나왔다. A 나왔고 B 나왔고 C 나왔으니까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 넓이는 충분히 계산해서 구할 수 있지. 점 세 개 넣어가지고 하는 사선공식 써도 되고, 얘는 이거 자체가 밑변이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높이니까 더 빨리도 구할 수 있고, 밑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 해서.